함양문화예술회관 박순복 작가 기획초대전이 2021년 11월 19일부터 25일까지 함양문화예술회관 2층 전시실에서 열렸다. 카메라가 붓이 되어 산수화를 그리다라는 주제와 어울리게 풍경을 표현하였다. 박 작가의 작품 속 황산송 사이로 스며든 운해는 가히 절경을 이루고 이런 몽환경을 박 작가는 카메라를 붓처럼 사용하여 수묵 산수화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 함양 군민들에게 선보여 호평을 받았다. 그리고 계림 이강산수화, 상해 푸동 스카이라인 야경 사진들과 제주도 용두암 여명, 황산일출, 함양 천년의 정원 여명 등을 묶음으로 표현한 작품들과 함양의 야경 사진들을 양념으로 전시하였다. 이외에도 함양사회복지관 사진반 강사도 맡고 있는 박 작가는 그의 수강생들도 찬조 출품하여 힘을 보태기도 하였다. 박 작가는 이번 전시에 대해 카메라가 붓이 되어 산수화를 그리다 라는 평소에 말했듯이 수묵담채와 비움의 미학으로 전통 산수화 같은 풍경사진을 얻고자 했다며 아직도 부족하지만 고통과 고뇌와 인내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작품 활동을 하고자 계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이번 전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십시오.
이번 전시회는 카메라가 붓이 되어 동양화를, 산수화를 그리다, 이런 테마를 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본래 이제 그 산수화의 그 기염의 미학을 어떻게 이제 사진 장르로서 표현을 하느냐 이쪽에 이제 생각을 했고, 그것이 이제 운이 좋아서 가는 장소에서 좋은 작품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부족한 거는 부족합니다만은 그래도 조금 고생을 많이 했던 작품이라서 국민들과 같이 공유하고자 싶어서 전시를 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번에 전시를 통해서 제가 우리 복지관 강사로서 활동하면서 우리 수강생들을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작품 전시를 발표도 한번 못했던 것을 이번에 제 전시에 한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수강생들이 좋은 작품을 내줘서 더욱 저희한테는 감회가 깊은 그런 전시회가 되었습니다.
그 수묵화 느낌이 나게 작품을 만들으셨는데 처음부터 의도를 하신 건지.
저는 카메라를 이제 본래 그 공예 작가인데 미술협회 정회원이 되고 나서 사진을 조금 늦게 했습니다. 그래서 한 90년대부터 90년 초에 사진을 하게 되면서부터 원래 제가 사진을 시작할 때 이러한 타이틀을 지어놨습니다. 본래 지어놓고 그것을 찾고자 했는데 막 국내산에서 좀 좋은 작품이 나오면 하는데 국내산에서 그 수묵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산이 좀 귀하고, 그래서 이제 중국에도 몇 군데를 갔는데 그것도 지금 제대로 잘 안 됩니다. 그래서 황산을 한 두 번 갔다 가가지고 보니까 작품이 나오질 않고 결국은 운무가 있어야만이 수묵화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전국에 있는 몇몇 시인들과 20년 1월 9일 날 황산을 가서 촬영을 하고 18일 날 귀국을 했습니다. 오자마자 뭐 코로나가 <laughs> 있어가지고 작년에 전시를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1년을 미뤄가지고 올해 지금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황산 사진 외에 다른 사진들도 있는데 설명을 좀.
예, 이제 제일 처음 지금 들머리에 전시되어 있는 것은 하루를 표현했습니다. 여명사진과 일출사진과 노을사진, 그 다음에 야경사진으로 한 코너를 마련했고요. 나머지는 이제 우리 또 함양에 이번에 엑스포 행사를 하면서 조형물들을 만들어 놨는데 그 조형물도 또 하나의 기념적으로 하기 위해서 기념사진으로 몇 점을 했습니다. 했고 또 이제 뭐 섬진강 운해라든지 제주 산방산, 그 다음에 신안 용담댐 이제 그 추경 뭐 등 이래서 이번에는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원래는 수묵화 냄새가 좀 나는 그런 작품만 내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또 여기는 우리 지방이기 때문에 꼭 그렇게 한 그것만 가지고는 못해서 뭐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같이 출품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정면에 있는 코너는 수묵화만 11점을 가지고 또 이 한쪽 벽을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위에서부터 저쪽 능선이 쭉 내려가고 이쪽 능선이 쭉 내려오고 그 다음에 가운데 계곡이 생기고 밑에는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전시장을 만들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국민들한테 한번 인사 말씀.
<clears throat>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전시회입니다만은 시간 나시는 대로 전시장에 들리셔가지고 감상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또 우리 사진이 뭐 상당히 열악했지만 지금은 우리 함양의 사진 협회가 생기고 하면서 많은 사진인들이 지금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진에 대한 것 예술을, 사진 예술을 그냥 사진 찍으면은 뭐 일반적으로 찍는 걸로 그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한 작품이라도 예술적인 가치를 표현하고자 노력하는 우리 작가, 우리 동료들에게도 항상 그 기대와 또 협력과 많은 박수를 보내주시면은 더욱 좋은 작품이 생산이 될 것이고 또 전시를 통해서 국민들한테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